산부인과는 우직한 이화입니다.
꼼꼼함과 세심함.
힘을 써야 되는 <laughs> 경우가 좀 있어서 피트니스를 좀 하면 좋지 않을까?
시각적인 어떤 인지 능력, IT에 대한 사용 능력, 개발 능력까지 있으면 아주 금상첨화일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산부인과 전임의로 돌아온 부의국장 이주혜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네.
요즘 뭐 하고 지내세요, 선생님?
요즘에는 또 이제 전임의로서 외래, 수술, 공부, 학업, 논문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5년 전으로 돌아가서 인턴을 다시 하게 되면?
무슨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laughs> 지금 잘못 들어가지고 저는 인턴을 다시 할 생각이 없어요, 선생님.
선생님께 선물을.
아니, 돌아가는 건가요, 인턴으로? 지금 이게 현실인가요? 전임원 선생님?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1일 인턴짱이 된 이주혜라고 합니다.
아, 오늘 인턴 인계 받으러요?
네, 제가 인계를 받으러 왔습니다.
내과 인턴 할 때 인턴들은 동의서를 많이 받는 게 좀 주된 업무인데요. 동의서 받을 때는 검사 부위랑 그리고 환자분 현재 상태랑 그런 병력 이런 거를 일단 조사를 하고요.
그리고 약 같은 거, 그리고 이전에 조영제 했을 때 부작용이 있었는지, 특히 여성의 경우 임신 가능성 중요하게 여쭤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서명을 환자분께 직접 받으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환자분. 환자분 성함이랑 등록번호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복부 CT 찍기로 하셨는데 그게 맞나요? 예전에 앓고 계셨던 병이나 지금 드시고 있는 약들은 혹시 있을까요? 특별하게 다른 거 불편한 것도 없으시고요. 이 CT는 커다란 통에 들어가서 환자분이 누워서 진행하는 검사를 하는 건데 이 통 안에 들어갔을 때 조금 무서우실 수는 있어요. 근데 금방 지나가기 때문에 MRI보다는 찍기가 조금 더 수월하실 거고 서명 받도록 하겠습니다. 서명해 주세요.
이제 여기가 이제 인턴들이 쓰는 당직실인데 들어오세요.
라라라라. 우와, 냉장고도 있어요. 오, 대박.
출출할 때마다 먹으라고. 종류도 짭짤이랑 달달이랑 다 같이.
너무 좋은데요? 띠리리.
진짜, 진짜 모든 종류가 다 구비되어 있습니다.
우와. 와, 혹시 여기에는 없네요? 아, 이거는 뭐예요?
아, 이거 저희 100일 됐을 때 서울대공원 가가지고 같이 놀러 갔다 온 거. 저희 팀빌딩 갔다 온 거.
여기 이렇게 꽃은 뭐예요?
아, <laughs> 이거 꼭 준비해 주셨어요. 선생님.
누가 준비해 주셨을까요?
제가 가장 이쁘다고 생각하시는 분?
혹시 교육을 통해서 뭔가 얻어가거나 좋았던 점이 있어요?
인턴을 하면서 사실 만나는 친구들만 같이 턴을 돌잖아요?
조금 서먹서먹한 친구들도 있었는데 되게 짧은 시간이었는데 진짜 엄청 친해지고 아직도 이때로 돌아가고 싶다? 진짜로 이런 얘기 많이 해요.
혹시 인턴 생활 중에 좀 어려움이 있거나 필요한 게 있을 때 이야기할 수 있는 창구가 마련이 되어 있나요?
그게 저희가 인턴의 소리함이 따로 있어서 엘리베이터 기다리면서도 종이로 써서 넣기도 하고 인턴장한테 이제 갠톡을 보내기도 하는데 그거를 이제 취합해서 2주에 한 번씩 매번 회의를 하시고 피드백이 진짜 빨라요. 저희가 먼저 얘기하기도 전에 피드백이 바로바로 오고 얼마 전에 누가 노래방 기계를 <laughs> 설치해달라고 했는데 그것도 고려해보겠다고.
요런 혜택 말고 다른 혜택이 있는 건 알고 있어요?
저희 이 사원증이 바로 만능 키예요, 만능 키. 이거 하나만 있으면 안 되는 데가 없어요. 학원도 되고, 저희 헬스장도 되고, 그 다음에 주변에 있는 식당도 되고, 그리고 심지어 강남이나 이런 서울에 있는 좋은 호텔, 리조트 이런 데도 다 할인이 돼요.
오.
이거 하나만 있으면.
선생님 이제 가셔야 되잖아요. 어디 가요?
아, 저 가야 돼요. 아, 저 PT 받아야 되는데.
PT를 받아요?
네.
지금 이 병원에서?
체력 단련실이 있는데 거기서 직원들은 저렴한 가격에 전문 강사 선생님한테 PT를 받을 수 있어요.
와.
저 지금 늦어가지고 빨리 가볼게요.
와, 열심히 운동 잘해요.
선생님, 우리 병원이 양병원에서 수련을 하고 있잖아요.
그쵸?
이번에는 목동에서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저희 인계해 주신 선생님 만나볼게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작년에 인턴장이었던 제가 정형외과 1년차 김나연이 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형외과 인턴 전치웅이라고 합니다.
오, 남자 선생님이네요. 이거 봐요. 우리 병원에도 남자 선생님이 있다니까요.
혹시 이번에 인턴 선생님 중에 남자분은 혹시 몇 명 정도 있나요?
지금은 8명 정도 있고 대략 한 3분의 1 정도는 남자 선생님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우리 병원에서 수련을 받았을 때 다른 대학 선생님들도 적응을 잘할 수 있는 건 또 저희 병원의 장점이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선생님 1년차 잘 하고 있나요?
열심히 잘 하고 있습니다.
아, 워낙 잘한다는 소문이 자자하게 들려서 제가 아닙니다. 저는 오늘 인턴 체험하러 온 인턴짱 이주혜라고 합니다.
저희 이제 수술하신 환자분 이제 여기 깁스를 댈 건데요. 이렇게 들어주시면 되거든요.
네.
하실 수 있겠죠?
네.
한번 해보실까요?
해보겠습니다.
네. 선생님 재료 좀 준비. 힘들면 말씀하세요, 선생님.
네.
네. 안 힘드세요?
네.
한 손으로?
그렇죠.
선생님 운동하셨어요?
숨쉬기 운동.
<laughs> 근데 되게 이게 자세가 안정적인 게, 선생님 혹시 저희 과 지원하실 생각 없으세요? 살짝 내려주시고, 저의 이제 영혼의 단짝인 제 가위입니다.
제가 또 이거 잘 자르거든요.
선생님 한번 잘라보시겠어요, 이거?
네.
여기랑 여기.
여기랑
오, 악력이.
여기, 여기요.
<laughs> 네, 그렇게 잘라주세요. 가위질하는 게 힘이 장난이에요. 다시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선생님?
네, 다 되셨고 이제 이렇게 하면서 여기다가 주먹 하나 넣고 살짝 구부려 여기 이렇게 dorsiflexion 시켜주세요.
아, 저희 부모님도 요즘에 좀 관절이 불편하시다고 하는데 우리 병원에서 좀 진료를 받으시라고 해야겠어요.
저희 병원이 의료진이랑 의료진 직계가족에게 의료비 지원이 굉장히 잘 되고 있는데요. 인턴이 되는 그 순간부터 인턴은 100% 지원, 그리고 직계가족은 50%까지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오, 오, 좋은 양질의 진료를 저렴하게 받을 수 있는 거네요.
안 그래도 이제 제가 이제 환자분들 만나 뵙고 다니다 보면은 여기 선생님들이라던가 아니면 교직원분들 가족, 뭐 할머니, 할아버지 분들이 진짜 많이 오시거든요. 뭐 진료비 감면도 있고 저희가 또 잘해드리기도 하고 그런 게 있습니다.
드디어 왔습니다, 선생님.
그러게요.
이곳, 네, 여기 어떤 곳인지 소개 한번 해주세요.
여기는 부인종양센터와 산부인과가 있는 산부인과 외래고요. 제 나와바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볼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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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대목동병원 산부인과 전공의 1년차 김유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산부인과 현재 인턴 최민지라고 합니다.
이게 바로 저희가 이번에 새로 들어온 기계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게 NST 기계인데요. 하나는 자궁 수축을 보는 거, 하나는 태아 심음을 듣는 거예요. 제가 시범을 보여드릴 테니까 잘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허리 살짝 들어보시고 하고 힘 빼시고 털썩. 이런 식으로 위치를 잡고 걸면 됩니다. 지금 이쪽에 있는 게 태아 심음 심박동수고, 그다음에 이거는 자궁 수축력을 나타내는 건데요.
문제 아닌가요, 선생님?
지금은 아직 0점이 안 맞춰진 상태여가지고.
왜 하는 거예요? 만삭의 산모분들이 오셨을 때는 만약에 배가 수축했을 때 이게 진짜 분만으로 이루어질 수축인지를 보기도 하고, 만약에 조산 가능성이 있는 주수의 산모분들이 오셨을 때는 혹시 조산 가능성이 있는지, 조기 수축이 있는지, 아니면 태아의 심박동이 혹시 위험 사항이 있어서 빠른 분만이 이루어지진 않아야 되는지에 대한 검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선생님?
제가 딱 이 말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방금 시범을 보여드렸으니까 잘 해보실 수 있으시겠죠?
해보겠습니다. 도전! 되었습니다.
역시 제가 시범을 보여드려가지고 너무 잘 해주셨습니다. 역시 대단하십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보면 여기가 등, 이렇게 밀면 여기 이렇게 밀리면서 딱딱한 등이 만져지거든. 이 자궁 끝이 이렇게 이렇게 만지면 안 만져지고 이렇게 이렇게 약간 수그려서 이렇게. 응.
아, 오.
불편하지 않으세요? <laughs> 그래서 그 부분에다가 해야지 그 수축이 느껴지는 게 있으니까.
오. 오.
저희 지금 응급실 환자분이 오셔가지고 이제 응급실 환자분을 볼 건데요. 갑자기 발생한 오른쪽 아랫배 통증으로 오신 분이세요. 지금부터 일단 문진 간단하게 하고 뭐 해야 되는 검사나 그런 거 있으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배 아파서 오신 거죠? 오른쪽 아랫배가 아프시다고. 통증 점수라는 게 있는데 10점이 아예 죽을 것 같이 아픈 거, 빵점이 아예 안 아픈 거, 4점 정도가 약 먹어야 될 통증, 보통 8점이 출산할 때 통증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몇 점 정도로 아픈 것 같으세요, 지금? 혹시 특히 어떨 때 좀 아픈 것 같으세요? 여기는요? 여기는? 그러면 우선 저희가 초음파를 좀 봐봐야 될 것 같아요. 한번 해볼게요. 응급실에 환자가 오셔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23세 여자 환자시고 어제 저녁부터 시작된 복통 주소로 내원하신 분입니다. CT를 찍어봤더니 지금 한 7, 8cm 정도 되는 테라토마가 네.
혹시 본 초음파에서 월 주변으로 플로우가 들어가던가요? 환자분 증상이 많이 심하긴 해요. 그러면 수술을 빨리 해야겠다.
수술 가능한지 이제 마취과랑 얘기를 해봐서 어레인지 하겠습니다.
네. 요즘에는 얼마나 해요, 당직을?
우리 병원은 주 80시간을 잘 맞춰줍니다.
아, 그렇구나.
네.
전공의 특별법이 통과가 된 후에 이제 80시간을 잘 맞춰준다는 얘기네.
네.
혹시 추가 근무나 이런 거는 별로 없어요?
추가 근무는 절대 없습니다.
아, 되게 외람된 말씀이오나 라떼는요. <laughs> 아, 오늘 인턴을 해보니까 과거로 돌아가서 너무 즐겁게 또 새로운 마음으로 했던 것 같고요. 같이 일을 하면서 느껴보니 이화의료원의 인턴 QOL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서 이화의료원에 오셔서 수련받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오세요!
안녕하세요. 이대 목동병원 교육수련부장을 맡고 있는 인턴맘 정경아입니다. 평생 할 생업을 배우고 익히는 인턴 레지던트 과정은 정말 너무 중요합니다. 현재 이화의료원의 병상수, 환자 분포, 의료진, 그리고 양병원 수련 시스템은 여러분이 인턴 후에 메이저를 하든 마이너를 하든 또 surgery, medical part, 진료지원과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레지던트 수련 후에는 교수, 봉직의, 개원의, 검진의, 기타 등등 다양한 진료에 적합한 트레이닝을 제공합니다. 오늘보다 나은 내일로 가는 티켓팅, 이화의료원과 함께합시다.
이대병원은 이제 생긴 지 굉장히 오래된 병원인데 서울병원은 가장 최근에 만들어진 병원 중에 하나입니다. 하드웨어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일하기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병원일 거라고 생각하고요. 스태프 선생님들이 직접 뛰는 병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배우려면 엄청 많이 배울 수 있고 또 여러분들 도와줄 인력들이 옆에 많이 있기 때문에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트레이닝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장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환영합니다.
이대목동병원은 이제 우리 인턴 선생님들이 와서 초임 의사로서 이렇게 경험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양질의 교육 과정, 병원의 근무 환경 이런 거를 많이 개선해 왔고 앞으로도 계속 개선해 갈 겁니다.
여러분들이 와서 병원에서 많이 배우고 그리고 나중에 전공의를 선택할 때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자기가 원하는 진정 원하는 과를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환영합니다. <laughs>
이대서울병원은 곧 top 5에 드는 아주 훌륭한 병원이 될 것입니다. 이 훌륭한 병원을 이뤄나가는데 함께할 저희의 그 동료를 뽑는 거고, 여러분들도 저희와 함께 손잡고 같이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대서울병원에는 교수님들이 그런 그 희망적인 그런 비전을 가지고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오셔서 이분들의 오른팔, 왼팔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